여러분, 저는 카터고요. 저는 이제 어린애입니다, 사실. 예. 그러면 오늘은 브롤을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캐릭터는 이제 엘프리모로 가볼게요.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케이. 상대팀 핑프레무죠. 그럼 멘탈을 잘 줘야 돼요, 멘탈을. 뚝배기 깨주고요. 아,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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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아, 잠깐만, 죽어, 죽어, 죽어. 오케이. 오케이, 천벌 날리자. 아, 이 초만 더 빨리 떨어졌다니. 아, 저 각 보고 있는데 각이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으리으리, 으리으리. 이렇게 자리 찾고. 뚝배기 죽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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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라. 이 뚝배기가 아니죠. 죄송해요. 좀 잘못 찾았어요. 안녕히 계세요. 예. 야, 잠깐만, 잠깐만, 좀 막아라. 아, 이 주소만 잘 찾았으면 지금 됐는데. 오케이, 천벌 날려주고요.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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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죽어, 죽어, 죽어. 야, 저, 죽을 뻔했다. 내가 죽을 뻔했다. 응, 갈 줄 알았지? 응, 갈 줄 알았지? 응, 안 가? 응, 갈 줄 알았지? 응, 안 가? 갈 줄 알았지? 응, 안, 어, 어, 갈 줄 알았지? 어, 가. 갈 줄 알았지? 응, 안 가? 갈 줄 알았지? 어, 가. 아, 좀, 어, 왜 궁을 쓰고 난리야? 왜 궁을 쓰고 난리죠, 쟤는? 타라는 진짜 센스가 더럽게 없네요. 어, 우리 팀은 투근접에, 어? 뭐야, 지금. 조합이, 응, 갈 줄 알았지? 어, 안 가? 어, 여기 있지? 여기 있지? 아, 맞아, 갈 줄 알았지? 응, 안 가? 갈 줄 알았지? 응, 안 가고요. 수고하세요. 오이씨, 저, 저 뭔데, 아, 저, 야, 저 좀 부숴봐라. 야, 아, 나 좀, 전, 저것 때문에, 짜, 아, 아, 크로우야, 저 좀 부숴보라고. 내 개 구멍 났잖아, 니 때문에. 응? 아, 진짜, 크로우, 자. 집만 더 가지고, 뚝배기 진진자라지리, 진진자라 메타. 오케이, 한 마리 죽었고요. 진진자라 메타 해야 돼. 아니, 저 제시 포탑 좀 없애보라고. 야, 저거 지금 날뛰고 있잖아. 아, 이거 뭐야, 이거 뭔데 이리 적절하겠지.
아, 엘프리모가 안 좋네. 음, 다시 보지 말고, 음, 프리모로 계속 가봅시다. 제 주가 모티스긴 한데 일단 프리모도 오랜만에 한번 해볼게. 야, 주팀. 저 팀 이제 두 근접에 이제 일 근본이. 아, 진짜 모티스야. 좀 각 좀 보지 마. 니 때문에 지금. 아, 내 스튜 때문에 다 망했네. 저 쉘 딱 봐도 궁 쓸 거 보이죠 지금? 여기 구름이라서. 아, 알고 있었는데. 천번 내려, 천번 내려. 무조건 무조건 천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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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번. 오케이, 천번 내렸고. 이 딱 봐도 올 거거든요. 뚝배기 죽어라, 셸리 죽어라. 오케이. 아, 또 셸리 한, 셸리 죽입니다 이제. 야, 잠깐만, 내 궁 쳐야 돼. 아, 한 대만, 한 대만. 아, 진짜, 진짜로. 지금 때리냐고. 가는 척 모티스 죽여, 모티스 죽여, 모티스. 빠이빠이 할 줄 알았는데. 아, 우리 팀이 좀, 음. 에, 프리모 버리고요. 프리모 버리고 이제 모리스로 갑니다. 모리스. 아, 모리스. 모리스. 아, 왜 매칭 안 돼? 어, 매칭 됐다. 오케이. 지금 보니까 니타랑 불이 같이 했고, 제가 한, 하나, 제가 그냥 혼자 한 거거든요. 중간에 있는 있었던 게 이름 뭐지? 쟤, 아, 쟤 까먹었다. 저 뭐지? 아, 저 못했어, 못했어, 못했어. 안 봤어요. 사실 귀찮아서. 오, 이게 딜이 안 들어가. 아, 근데 우리 팀 제시. 음. 지금, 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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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내가 뭐하네? 근데 우리 팀 애들도 좀 같이 한 거 같은데, 둘 다 아이디 영어죠? 어, 저 팀 아이디 둘 다 똑같은 언어인데, 저희만 한국어입니다. 일단 잡아주고, 깔끔하게 잡아주고. 어, 죽어! 어, 죽어! 어, 뭐 하는 거지? 지금, 어, 어. 아, 잠깐만. 야, 너 궁, 궁수 됐니? 너 됐네? 이제 궁수 돼. 아, 잠깐만. 야, 너 궁수, 궁수 됐니? 너 됐네? A future what the night.
아, 잠깐만, 나 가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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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나 튈게, 나 튈게. 아, 튄다고 했잖아. 코멘트. 예, 일단 전 게임 방송만 진행할 거고요. 예, 일단 계속 해봅니다. 아, 노랑아, 죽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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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라. 아, 내가 패배했다. 제가 먼저 사실 저 그냥 저 모티스가 사실 궁도 먼저 찾고 저보다 먼저 때리긴, 아니, 내, 내가 먼저 때렸구나. 궁이 제가 노랑이가 더 빨리 차긴 했어요. 그래갖고 그런지, 야, 쟤는 뭐 육즙 가득 스테이크를 들고 왔냐, 가젯을. 보통 발구르기를 하는데 저 녀석은 진짜, 아, 저 짜증나네. 야, 저거 죽어라. 아, 죽어라. 아, 잠깐만. 아, 왜 우리 팀에는 이딴 놈들만 나오는 거야, 모티스. 진짜. 야, 모티스를 못하는 거야? 아니면은 나는 일단 계속 모티스를 합시다. 예. 저 각 잡다, 각 잡자, 각 잡자, 각 잡자, 각 잡자. 야, 좀 졸리네. 아씨. 야, 뭐 엘프리모는 그나마 좀 수준급 실력인 것 같고요. 야, 이건 넣었죠, 무조건. 못 넣냐? 얘 이거 못 넣는 사람 아닌데 얘 이걸 못 넣었다고. 진짜 이걸 못 넣. 우리 팀 지금 딱 보니까, 아, 진짜 에이아이네. 엘프리모 에이아이 같은 느낌. 실력이 좀 수준급은 개뿔. 좀 수준급, 수준급 트롤만 해요. 트롤, 트롤 중에서 수준급이야. 오케이. 야, 가자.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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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라라, 아라라라라. 야, 진짜 체력 찼다. 아, 진짜 좀 빨리 반응 속도 좀, 반응 속도 좀 해야겠다. 야, 쟤 셸리 궁인데 지금 들어갈까? 아, 좀 딸핀데. 아, 들어, 들어가. 오, 아, 진짜. 아, 쟤 밴드에이드다. 아, 셸리 망했다. 밴드에이드다. 어쩐지 아까 체력이 금방 차더라. 이렇게 수준급 트롤이 준 패스를 잡고 가는 척, 안 가? 응, 가는 척이야 패스 주고. 아, 트롤 한, 둘, 셋, 나이스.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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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내 수준급 트롤, 수준급 트롤이. 야, 잠깐만, 저 뭔데 왜 이쪽으로 넘기는데 내가 여기 있는 거 알 거 아니야.
수준급 트롤이 좀 망, 망한, 예. 이거 뭔데 진짜 내가 있는 거 알면서 일부러 한 건가? 내가 궁 했잖아. 아, 진짜. 아니, 아니 근데 생각해보니까 셋 다 지금 피가 높잖아. 셋 다 지금 피가 오천이거든요? 오천 이상 오천이거든요, 지금. 셋 다 피가 그 정도인데 지금 내가 어떻게 들어가냐. 삼, 삼 탱커야, 무슨? 우리는 한국의 탱크다. 아니, 탱커다. 야, 이쪽으로 와. 야, 최대한 애들 없는 쪽으로 와. 아, 잠깐만. 아, 이쪽으로 놓고, 이쪽으로 놓고. 각 잡아, 각 잡아. 어, 얘 안 죽었냐? 얘 왜 이렇게 해서 안 죽으면 처음인데. 야, 비비 궁 있나? 아, 없다. 자, 이거 비궁 있으면 우리한테 쌌을 거야, 오버타임 되면서. 하나, 둘, 따라란, 따라란. 야, 잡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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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고. 야, 수준급 트롤아! 패스 줘, 이 자식아. 수준급 트롤이가 패스 안 줬어, 또. 수준급 트롤 니, 니값 하네요. 와. 패스 줘! 아, 팽아, 패스 줬어야지, 바보야! 그럼 나 너 쓸 거 아니야, 팽아, 진짜. 수준급 트롤이네요, 팽도. 아, 가지시자, 가지자. 오케이, 죽여주고, 올라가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올라가야 돼. 아, 잠깐만, 각 안 나온다. 각이다! 나이스가 아니고 잡았다. 아, 잡았다. 아, 비비 태어났잖아, 진짜. 그동안 하고 있었는데. 아, 진짜 우리 팀 둘 다 수준급 트롤이었죠. 아, 매드무비를 펼치려 했더만. 음, 일단 그럼 저는 이제 뭘 할 거냐. 바로 머리가 아닌 프리모로 하겠습니다. 사실 프리모도 좋아요. 이런 불순 맵에서 좋단 말이지. 근데 무시당하는 게 프리모인 게 사거리가 지금 겁나게 짧아요. 그렇기 때문에 별로 이렇게 선호를 받는 캐릭터는 아닙니다. 내려주고. 아, 잠깐만. 아, 셸리잖아. 옆에 셸리 있었어. 아, 우리 팀 뭐하냐며? 아, 우리 팀 또 둘 다 수준급 트롤이네요. 안녕, 수준급. 아, 얘네 딱 봐도 둘 다 같은 나라 사람일 거냐. 둘 다 팀 매칭인 것 같은데 더럽게 못하다. 아, 저 이게 뭔데? 아, 왜 여기서 태어났는데 갑자기.
셸리야, 내가 지금 가고 싶지만 네가 궁이 있잖니? 그러니까 못 가. 뚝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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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배기 다 죽어. 이러다 다 죽어. 이러다 다 죽어는 무슨 다 죽었네. 아, 얘 딱 봐도 궁 쓸 각이죠. 가까이 가면 딱 봐도 궁 쓸 것 같고. 가는 척. 어? 가는 척. 응? 응? 아, 참 옆에 우리 팀이 있으니까 안 쓰. 자, 마지막 천벌까지 전부 써댔다. 아, 이럴 때 쓰잖아, 셸리. 아, 아, 공 저쪽 아까 공 썼는데. 오, 이제 잘한다. 수준급이다, 쟤 콜트는. 는 무슨 더럽게 못하고요. 아니, 진짜 뭐하냐고, 우리 팀은 자꾸 왜 나한테 패스놀이해? 아, 잠깐만. 아, 콜트, 콜트 지금 이 와리가리 하면서 쏘는 거 보셨죠, 여러분? 그게 이제 한쪽으로만 쏘는 방법인데 거의 안 멈춰있지 않고서 한쪽으로만 쓰긴데 그게 상당히 어렵거든요. 저, 저만 아는 꿀팁인데 저 와리가리 하면서 슛! 나이스! 이거죠! 여러분 보셨죠? 내, 제가 이제 예? 황희찬입니다. 황희찬이에요. 역전골로. 황희찬입니다가 아니고 저는 이제 트롤이에요. 아, 사정거 너무 짧으네. 아, 오버, 오버타임 되면 지금 못한단 말이야, 진짜. 아, 역전을 하긴 했는데. 엘프리모는 이제부터 황희찬입니다. 황희찬 근육 보시죠. 에드거라도 다 패버린다. 우리 팀 이제 카티스고요. 아, 카티스야 모티스고요.
Wow, hardcore.
와우, 하드코어. 공 모아서 뭐 다 쓰면 지금이다, 지금이다, 지금이다. 점프해주고 지금이지, 지금이지. 나이스. 뭐야, 모티스 뭔데 저리 못하노? 스킨만 암흑만 느꼈지 지금 뭔데 저렇게 못하노? 카드거 이제 보여줍니까?
하르르. 가졌어, 가졌어, 가졌어. 아, 저 콜트 옆에 있었다, 참. 아, 제가 이제 정신이 나갔나 봅니다, 방금. 아, 저 뭐하냐고, 모티스. 아, 저 지가 매드무비라도 하나? 저는 저렇지 않습니다, 저는. 드리블. 각 보자. 아, 가지도 없다. 가지도 없으면 각 보기가 매우 힘들어요. 는 죽을. 어. 어, 뭐야? 아, 나 눈 깜빡이고 있었는데. 아, 우리 팀 모티스는 뭐하냐, 저기서. 지 혼자서 그냥 매드무비 마냥 지 혼자 취해가지고 지금. 응? 아, 뭐야, 이쪽으로 좀 쏘지 마. 얘들아, 제발. 나 근접이라고, 나 근접이라, 나 근접이라고. 나 근접이라고 얘기했다. 나 근접이라, 나 근접이라. 근데 왜 이쪽으로 쏘냐고? 어? 난 넘쳐. 야! 어, 모티스 뭔데 저렇게 못하냐고. 진짜 궁금해. 모티스는 저렇게 못해. 아무튼, 예. 또 황희찬 했습니다. 황희찬이 황희찬 했다. 아, 지금 가까이 올락말락 하거든요, 애들이. 지금 에머 다 쓰면 보 에머 다 쓰면. 가자! 카드고, 카드고, 카드고. 골로 갔네. 저 막아라, 저 막아라. 저 공수 돈다. 저 막아라! 미안하다, 얘들아. 나 수비 잘 못해, 사실. 애들이 공수 타면 나 수비 못해. 이렇게 죽여주고. 패스 주고 간다. 가자. 아, 제발. 야! 아니, 저를, 저를, 야, 진짜. 야, 제발. 어, 다시 가자, 다시 가자, 다시, 다시 가자. 아! 아, 점프를 이래, 이래서 인용 점프. 아, 궁 아끼자. 딱 각 나오면 그때. 아, 벌써 이십 초밖에 안 남았어요. 가자. 골 넣자. 그렇지. 이게 바로 카드겁니다. 여러분 보셨죠? 이걸 줍니다. 카티스 한 번 더 보여줘야지. 예. 아니 저거 저 방금 그 놈인가? 아닌데? 방금 그 놈 맞나?
저 방금 그놈 같은데 뭔가. 오, 그래. 왜 엘프리모였구나. 아, 비빈 줄 알았네. 비벼갖고 망했네 싶었는데. 이게 방금 그놈 아니구나. 실력이 방금 그놈이 아니야. 어, 미안하다 얘들아. 나 사실 진짜 못 막거든. 오는 공은 못 막거든. 오는 공은 사실 진짜 더럽게 못 막. 어. 아, 저 모티스 있잖아. 예. 가는 척 하면서 에머 빼주고요. 아, 잠깐만. 아, 진입 잘못했어. 아, 이거 아닌데. 이 데미지 몇이냐? 오, 구백. 핫, 핫, 따라라라라. 아, 잠깐만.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아까 방금. 셋. 하다 간다 가는 척 했다고 여자매 좀 잡아줘. 이 팔백 데미지잖아 얘는. 아라라라라. 아, 나 궁 어디다 쓰니? 아. 죽여. 아! 아, 근데 나도 못 막으니까 인정해. 넌 못 막을 수 있었어. 이번에는 도적 모티스를 한번 써봅시다, 이번. 가자! 오케이. 오케이, 상대팀 나보다 레벨 적은 모티스입니다. 점점 텐션이 떨어지고 있지만 그 텐션 제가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잡아주고요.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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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잠깐만. 나, 근데 여러분 생각을 해봐. 내가 도적 모티스를 낄 때마다 난 못한단 말이야. 매부, 매드무비 본분 아실 거예요. 내가 도적 모티스를 못한다는 거. 도적 모티스 내가 못해. 스킨, 스킨 약간 좀 기본 정통 모티스 스킨. 그거를 좀 잘한단 말이지. 그러니까 암흑마녀 모티스, 그 박 지나갈 때 그거 있잖아. 박 지나가는 애들만 잘해. 그러니까 뭔 스킨일 때도 박 지나가는 스킨들만 잘해, 난. 궁 쓸 때.
그러니까 도적 모티스는 안 돼. 도적 모티스는 회오리 날리잖아. 아, 잠깐만, 공 날렸다. 아, 이럴 때 공 쓰면 안 됐었는데. 어차피 공 한 칸은 맞아주긴 맞았으니까, 자기가. 오, 야, 이제 모티스 좀 하는데? 하지만 나한테는 안 된다는 거. 아, 텐션 점점 떨어졌어. 둘, 둘, 궁! 괜찮아, 나도 오는 공은 못 막아. 깔쌈했고요. 아, 진짜. 야, 오는 공은 못 막아도, 씨. 오는 공은 못 막아도 제키한테는 당하지 않는다. 어? 아, 진짜. 저 팔길이 왜 이렇게 되냐, 긴팔 원숭이. 하나, 둘, 아, 하나, 둘. 욕심이 너무 컸나 봅니다. 근데 레벨에 맞게 공을 썼어야 되는데 너무 멀었어. 오는 공은 못 막아도 제키한테 당하지 않는다. 아, 긴팔원숭이잖아. 밟아라. 밟아, 그럼. 아, 오케이. 야, 우리 팀워크 파티방. 밟아, 그럼. 아, 오케이. 야, 우리 팀워크 파티 방금 팀워크 봤지? 봤지, 팀워크. 이거라고. 이게 바로 우리 팀워크죠. 어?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어떻게 된 거죠? 근데 아까 진짜 보호 그거 궁이랑 같이 너무 귀엽다.
실패! Turn the club into a freak show.